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자 가장 심오한 주제인 죽음과 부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단순히 교리적인 반복을 넘어 이를 신학적으로 어떻게 심도 있게 이해하고 우리 삶의 구체적인 영역에 어떻게 투영할 것인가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특히 이번 발표는 한국 신학계에서 독창적인 성서 해석과 실존적 성찰을 보여주시는 정용섭 목사의 설교와 신학적 통찰을 중심축으로 삼았습니다. 죽음이라는 인간의 실존적 한계와 그것을 넘어서는 부활의 생명력이 지니는 존재론적 의미를 학술적인 관점에서 고찰해 볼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신학적 이론이 삶의 실제적인 태도로 전이되는 지점을 함께 모색해 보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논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정수를 관통하는 주제인 알파와 오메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화면 우측에 형상화된 알파와 오메가의 상징처럼 오늘 우리가 다룰 내용은 신앙의 시작과 끝, 그리고 그 사이를 채우는 모든 존재의 근원에 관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께서 잘 아시듯 어떠한 사상이나 체계의 본질을 파악하는 것은 단순한 지식 습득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 주제는 단순히 정형화된 교리를 나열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기존의 세속적인 방식과는 전혀 다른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 안에서 실천적인 삶을 영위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토대가 됩니다. 신앙이 단순한 관념에 머물지 않고 어떻게 우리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동력이 되는지 그 생명의 깊은 차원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기독교 신앙이 제시하는 삶의 지평과 그 확고한 근거를 함께 탐색해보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죽음을 바라보는 두 가지 핵심적인 패러다임, 즉 세상의 관점과 성서적 관점의 차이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세상의 관점에서 죽음은 생명의 종결이자 모든 것의 마침표로 인식됩니다. 이로 인해 죽음은 인간에게 본능적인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며 가능한 한 멀리하고 싶은 회피의 대상이 됩니다. 존재의 소멸이라는 실존적 공포가 그 중심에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서적 관점은 죽음을 전혀 다른 층위에서 해석합니다. 성서는 죽음을 단절이 아닌 궁극적인 생명을 향해 나아가는 필연적인 관문이자 한 존재의 영적 완성으로 정의합니다. 슬라이드 하단에 명시된 바와 같이 성경이 계시하는 죽음은 결코 허무한 소멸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현실의 지각으로는 온전히 이해할 수 없는 신비로운 영역, 즉 하나님의 무한한 생명 안으로 편입되는 초월적인 사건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관점의 전환을 통해 죽음을 끝이 아닌 새로운 생명의 시작으로 재정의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주제는 자기 폐쇄성의 해체입니다. 루터가 정의한 인간의 본질적 죄의 상태인 Incurvatus in se, 즉 자기 자신에게로 굽어있는 존재에 대해 깊이 있게 고찰해 보겠습니다. 왼쪽의 도식을 보시면 화살표가 중심점을 향해 수렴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이 평생에 걸쳐 자신의 자아를 확장하고 방어하는 데 모든 에너지를 소모하며 철저히 자기 몰입의 상태에 갇혀 있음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오른쪽 도식에서 볼 수 있듯이 이러한 견고한 폐쇄성은 죽음이라는 사건을 통해 비로소 해체됩니다. 여기서 죽음은 단순히 생물학적 종말이 아니라 역설적으로 자기 해체를 가능케 하는 은총의 사건으로 정의됩니다. 죽음을 통해 비로소 내가 집착하던 성취와 자아의식이라는 굴레를 내려놓을 때 우리는 자기라는 좁은 틀을 벗어나 절대 타자이신 하나님께 온전히 자신을 맡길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죽음은 폐쇄된 자아를 열어젖히고 진정한 존재의 회복으로 나아가는 필수적인 관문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는 하나님 품으로의 귀환이라는 주제를 통해 죽음의 본질적인 의미를 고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인생의 마지막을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과정으로 묘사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회귀는 단순한 소멸이나 허무주의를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미지처럼 강물이 긴 여정을 마치고 광활한 바다로 흘러들어가는 과정을 상상해 보십시오. 강물이 바다와 만나는 순간 그것은 개별적인 흐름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바다라는 거대한 전체와 하나가 되는 일치와 완성의 과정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유한한 생명이 마침표를 찍는 그 지점은 곧 하나님의 무한한 생명과 조우하는 거룩한 접점이 됩니다. 결국 죽음이란 존재의 단절이 아니라 시간의 제약을 벗어나 영원이라는 본질 속으로 편입되는 가장 숭고한 귀환의 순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죽음은 끝이 아닌 무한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새로운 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는 메멘토 모리, 즉 죽음을 기억하라는 철학적 명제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더욱 진실하게 만드는지에 대해 논의해 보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죽음이라는 절대적인 한계는 인간이 피할 수 없는 유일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한계를 정면으로 직시하게 될 때 비로소 삶의 우선순위는 근본적으로 재정립됩니다.
평소 우리가 많은 에너지를 쏟으며 집착하던 돈이나 명예, 권력과 같은 요소들이 사실은 본질에서 벗어난 부차적인 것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아름다운 장미와 저녁 노을처럼 죽음을 인지하는 자만이 현재의 찰나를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활짝 피어난 꽃 한 송이의 생명력, 매일 반복되지만 늘 경이로운 저녁 노을, 그리고 사랑하는 이와 나누는 짧은 눈맞춤이 당연한 일상이 아니라 얼마나 기적 같은 은총인지를 깊이 사무치게 깨닫게 됩니다. 결국 메멘토 모리는 우리를 허무주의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오늘이라는 유한한 시간을 가장 가치 있고 진실하게 살아가게 하는 강력한 동력이 됩니다. 이러한 성찰을 통해 삶의 본질적인 아름다움을 재발견하는 계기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부활의 개념적 정의를 명확히 짚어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부활과 소생을 혼용하여 사용하곤 하지만 신학적 그리고 실제적 관점에서 이 둘은 엄격히 구분됩니다. 슬라이드 왼편의 나사로의 사례를 보시면 소생은 죽었던 몸이 다시 깨어나 이 세상에서의 삶을 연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생물학적 생명의 순환 내에서의 회복이며 결국 다시 죽음을 맞이해야 하는 한계를 지닙니다. 그러나 오른편의 예수의 부활은 차원이 다른 개념입니다. 나비의 우화 과정처럼 부활은 존재 방식이 완전히 탈바꿈하는 전적인 변화, 즉 transformation을 의미합니다. 이는 시간의 연장이 아니라 시공간을 초월한 새로운 존재 질서로의 진입입니다. 요컨대 부활은 낡은 육신을 수선해서 다시 쓰는 것이 아닙니다. 이전의 상태로 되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전혀 새로운 영광의 형체로 변모하는 근본적인 질적 도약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주제는 새로운 피조물, 즉 노바 크리아티오의 핵심인 신령한 몸, 소마 프뉴마티콘입니다. 화면의 이미지를 보시면 메마른 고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나비가 탈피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외형의 변화를 넘어선 존재론적 전이를 상징합니다. 마치 씨앗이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써 꽃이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생명으로 피어나고 애벌레가 고치를 벗고 나비가 되는 것과 같이 부활의 몸은 이전의 상태와는 비교할 수 없는 질적으로 완전히 새로운 창조의 결과물입니다. 이는 우리가 현재 경험하고 있는 시공간의 물리적 법칙에 종속된 썩어질 몸이 아닙니다. 대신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이 덧입혀진 상태이며 영원한 생명의 실체로서 기능하는 초월적인 존재 양식을 의미합니다.
즉, 연속성을 지니면서도 단절적인 변혁을 통해 완성되는 궁극적인 인간 존재의 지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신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개념인 종말론적 생명의 선취에 대해 논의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타임라인은 창조에서 시작하여 역사의 수평축을 따라 종말과 완성이라는 종착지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결정적인 변곡점은 역사 한복판에 개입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단순히 과거의 한 시점에 머무는 사건이 아니라 인류 역사의 최종 국면에서나 실현될 생명의 완성이 연대기적 시간을 뚫고 현재의 시간 속으로 침투해 들어온 사건입니다. 슬라이드의 아치형 곡선이 형상화하고 있듯이 부활은 종말에 일어날 영광을 역사 내로 끌어당겨 미리 경험하게 하는 이른바 foretaste, 즉 미리 맛봄의 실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우주가 궁극적으로 도달해야 할 완성된 미래를 역사의 과정 속에서 선제적으로 현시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시간의 끝에 예비된 그 생명의 풍성함을 오늘이라는 현재 속에서 미리 맛보고 증언하며 살아가는 종말론적 존재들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곧 우리에게 주어진 미래의 소망이 이미 시작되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하나님의 배타적 주권과 부활의 상관관계를 조명해 보겠습니다. 부활은 흔히 생각하는 인간의 도덕적 수양이나 자연계의 순환론적 메커니즘으로는 결코 설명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이는 생물학적 범주를 넘어선 초자연적인 사건이며 오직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전관적인 창조 능력만이 개입될 때 비로소 가능한 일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활을 단순히 사후 세계에 대한 소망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 정점에 도달한 상태로 이해해야 합니다. 죽음이라는 절대적 단절을 넘어서는 이 역사는 창조주의 주권이 가장 강력하게 현시되는 지점입니다. 결론적으로 부활신앙은 창조신앙의 연장선상에 있으며 동시에 그 신앙의 고백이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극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지나 자연의 섭리를 초월하는 창조주의 배타적 능력을 신뢰할 때 우리는 비로소 부활의 참된 의미에 접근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골로새서 삼 장 삼 절 말씀을 바탕으로 은폐변 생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빙산의 비유를 통해 우리의 존재를 두 가지 측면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수면 위로 드러난 부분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겉사람입니다. 이는 세상의 관점에서 보이는 모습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 늙고 질병에 노출되며 때로는 실패라는 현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수면 아래 거대한 몸체를 이루고 있는 속사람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고 증언합니다. 이것이 바로 은폐된 생명의 핵심입니다. 세상의 눈에는 우리가 쇠약해지고 무너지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나 우리의 본질적인 생명, 즉 부활의 생명은 하나님의 신비 속에 안전하게 보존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는 이 역설적인 진리가 그리스도인의 존재론적 가치를 증명합니다. 가시적인 현상 너머에 실재하는 이 영원한 생명의 가치를 깊이 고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학적 담론에서 핵심적인 주제 중 하나인 이미와 아직의 긴장 관계에 대해 논의해 보고자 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는 아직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에 도달하지 않았습니다. 현실 세계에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눈물과 고통, 그리고 메마른 대지와 같은 절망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주한 아직 아님의 현실입니다. 하지만 중앙의 이미지를 주목해 주십시오. 쩍쩍 잘라진 척박한 땅 위로 돋아난 작은 새싹은 생명의 강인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믿음의 관점을 통해 이 비극적인 현실 너머에 이미 시작된 승리를 발견합니다. 비록 눈앞의 상황은 어두울지라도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미 이 땅에 임했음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사명은 이 긴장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단순히 미래의 완성을 기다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절망적인 현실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생명 통치를 신뢰하며 오늘 이 자리에서 작은 평화의 씨앗을 심는 실천이 필요합니다. 이미 얻은 승리를 바탕으로 아직 오지 않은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삶, 그것이 우리가 지향해야 할 통찰이자 사명일 것입니다. 다음으로 참된 자유와 안식의 본질에 대해 논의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자유의 핵심은 나의 생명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으며 그분께서 친히 완성해 가신다는 사실을 실존적으로 수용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러한 인식은 우리를 두 가지 본질적인 굴레로부터 해방시킵니다. 첫째는 인간의 가장 근원적인 두려움인 죽음의 공포로부터의 자유이며, 둘째는 현대인의 삶을 잠식하는 허무주의와 파괴적인 비교의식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성취와 경쟁이라는 외부적 압박에 쫓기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보장된 참된 안식을 바탕으로 현재를 온전히 누리는 삶이 중요합니다. 오늘이라는 귀한 시간을 불안이 아닌 향유의 시간으로 채워가며 내면의 평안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결론을 맺으며 오늘 논의한 핵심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죽음을 생명의 단절이나 끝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있지만, 신학적이고 본질적인 관점에서 볼 때 죽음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필연적인 과정입니다. 이는 유한한 인간이 무한한 신성으로 이행하는 통로이자 영원한 안식을 향한 여정의 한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의 끝에 마주하는 부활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선물이며 비로소 생명이 완전한 형태를 갖추게 되는 생명의 완성입니다. 즉, 죽음이라는 과정을 거쳐 도달한 부활은 창조주가 계획하신 생명의 궁극적인 성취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죽음과 부활의 유기적 상관관계를 깊이 고찰할 때 우리는 비로소 생명의 신비와 그 가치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이번 발표의 결론이자 핵심인 신비를 살아내십시오 라는 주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이 이미 극복되었으며 새로운 생명이 이미 우리 곁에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신학적으로나 학술적으로 매우 잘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벅찬 희망의 메시지를 단순히 지성적인 차원에서 수긍하고 머리로만 동의하는 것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신앙이 깊어질수록 이론과 실제의 간격을 메우는 실천적 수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진리가 여러분의 매 순간의 호흡과 지극히 평범한 일상의 갈피 속에 깊이 체화되도록 하십시오. 관념 속에 머무는 진리가 아니라 삶의 구체적인 현장에서 생동하는 실제로서 경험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마주하는 모든 업무와 만남 속에서 이 생명의 신비를 당당하게 증명하며 기쁨으로 가득 찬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